그 프로젝트에서 업데이트된 수치 보내주세요.
오늘 날씨 끝내주네.
새 사무실로 이사하면 다시 연락.
에이바 어때? 모험할 준비됐어?
그리고 물류지원팀한테 최대한 빨리 자료 좀
그럼요.
좋았어. 그럼 출발!
넘기라고 하시고요.
드디어 도착!
조심해. 거기 그릇 들었어.
일단 거실에 둘게.
아, 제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어?
에이바, 그건 기부 상자에 넣어줄래?
뭔데요?
별거 아니야. 이젠 필요 없는 오래된 물건이지.
저녁 그냥 나가서 사올까?
아.
우와.
잠이 안 와? 아휴, 이제 비가 좀 그치는 것 같지? 낯선 곳에 적응하는 건 힘들지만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해. 새로운 것도 시도해보고 새 친구도 사귀고 그러다 보면 자리를 잡을 거야.
그러겠죠.
맞다, 이번 주 클럽 주간이라던데 새로운 걸 시도해볼 좋은 기회지.
새로운 시작? <laughs> 아. 어? TM10?
도전을 받아주지!
어, 뭐?
포켓몬! 여기는 포켓몬 클럽이야. 쪽지 봤어? 포켓몬에 대한 거?
여기서 다 같이 노는 거야?
당연하지. 우린 모두 친구야. 덱만 있으면 되지.
응!
어, 에이바, 학교 첫날은 어땠니? 어?
겨뤄보자.
아, 네 거 가지고 왔구나. 옛날 카드네. 좋은데? 나도 옛날 거 쓸게. 규칙은 알아?
어, 사실 잘 몰라.
그럼 아주 잘 찾아온 거야. 60장 덱에서 7장을 뽑아. 필드엔 배틀 포켓몬, prize 6장, 벤치 포켓몬이 있어. 에너지를 붙이고 진화시켜. 상대방 포켓몬을 기절시키면 prize를 얻는데 이걸 6장 가져가거나 필드에 상대방 포켓몬이 없으면 이겨! 다시 보여줄게.
아니, 이해했어. 한번 해보자. 난 에이바야.
난 조슈아.
먼저 포켓몬을 내보내고 붙여야지, 에너지를.
아주 잘하고 있어.
또 다른 에너지를 스라크에 붙여서 베어 가르기.
대박! 내 피카츄를 기절시켰어.
그렇다면 prize를 가져가네?
좋겠다. 다 했어? 진화의 우레, 벤치에서 진화, 델타 차지, 슈퍼 포켓몬 회수, EV 진화, 특성 효과 데미지 붙이면 이번 한 방으로 내가 이겼네.
난 조슈아야. 나랑 같이 배틀하자. 넌 잘한다고 했지만 사실 엄청 못한다고 생각해.
응?
잘 봐. 넌 나한테 이런 존재야.
에이바 뭐하니?
아빠 말씀대로 새로운 걸 시도했어요. 케이크는 망쳤고 양궁은 금지에 벌한테도 쏘였는데 아니에요. 첫 포켓몬 카드 배틀에서도 졌어요. 모두가 지켜보는 데서요.
있잖아, 아빠는 예전에 배틀을 할 때마다 졌다. 그러다가 비밀을 하나 알게 됐지.
헉, 그게 뭔지 알려주세요.
자, 그럼 포켓몬을 골라.
뚜벅초요.
잘했어. 비밀은 바로 이거야. 자, 눈을 감아봐. 뚜벅추는 너의 포켓몬이고 네 친구야. 너흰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하면서 강해지고 성장하지.
어?
너랑 너의 포켓몬은 완전 끈끈한 사이야. 난 카드 게임을 할 때마다 배틀하는 장면을 상상한다. 스타디움을 떠올리고 포켓몬을 상상하면 훨씬 잘하게 되더라고. 가끔씩은 이길 때도 있고.
어, 다시 할까?
도전을 받아주지!
슈.
배틀하는 장면을 상상한다. 스타디움을 떠올리고
뚜벅초를 배틀필드에 놓을래.
그럼 뚜벅초와 EV의 대결이 펼쳐지겠네. 네가 먼저야, 에이바.
어? 우와! 조슈아, 너도 이거 보여?
아니.
뭐 어쨌든 에너지를 붙여 뚜벅초의 기술을 사용할 거야. 뚜벅초, 입날 가르기!
아주 좋은 수였어. 근데 이건 못 당할걸? 벤치에 포켓몬 3마리를 내보낸다. 슈, 추, 추! 그리고 내 EV는 주피썬더로 진화하지.
그거 혹시 홀로카드야? 진짜 끝내준다!
맞아, 완전 끝내주지, 그치? 자, 끝났어. 이제 네가 할 차례야, 에이바. 어떻게 할래?
우와, 가능성이 이렇게 많아. 아니, 저건 안 돼. 아니, 안 돼. 아니야, 이건 안 돼. 아니, 뚜벅초? 이제 한다! 뚜벅초에 오기머리띠를 붙이겠어. 가라, 뚜벅초!
그런 건 생각도 못 해봤어.
다섯, 여섯, 내가 이겼나 본데?
우와, 얘들아, 나 얘한테 완전 당해버렸는데. 우와.
그냥 뚜벅초로?
진짜 대단하다.
재미있었어. 나도야. 다음은 누구야?
없어. 모두를 이겼잖아.
뚜벅초 하나로!
받아. 환영해. 너도 포켓몬 클럽 멤버야.
날 받아준 거야? 아싸! 멤버가 됐다! Oh yeah! 아싸! 아하! 아싸, 아싸, 아싸! 아하! 아하!
꽤 잘하는데 전학생? 그치만 과연 챔피언십 포인트가 걸려있는 실전에서도 그럴 수 있을까?
아, 그게.
춤 잘 추더라.
쟤는 누구야?
셀레스틴, 우리 학교 최고의 선수야.
방금 한 말은 뭐고?
지역대회!